안녕하세요. 혼자 공부하는 파이썬 개정판 87강입니다. 오늘 강의부터는 다시 7장으로 돌아와서 모듈을 다룹니다. 이전 객체지향 도입 부분에서 함수라든지 변수라든지 어떠한 대상의 수가 너무 많아졌기 때문에 개발자들은 이를 카테고리로 구분하기 위해서 여러가지 방법을 사용했다라고 언급을 했었는데요. 클래스가 객체라는 주어를 사용해서 함수와 변수를 카테고리 짓는 방법이었다면 모듈이라는 것은 관심사를 기반으로 카테고리를 묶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수학과 관련된 대상은 Math라는 이름의 모듈로 묶자라고 한다든지, 랜덤 처리 관련 대상은 랜덤이라는 모듈로 묶는다든지, 시스템 관련 대상은 sys라는 이름의 모듈로 묶자라고 등등 하는 것이 바로 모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단 7-1절에서는 모듈을 읽어들이는 방법을 알아보면서 기본적인 모듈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7-2절에서는 다른 사람들이 만든 외부 모듈을 설치하는 방법을 알아본 뒤에 이를 활용해서 인터넷에 있는 데이터를 긁어오는 스크래핑과 함께 이를 웹페이지로 출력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7-3절에서는 우리가 모듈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만 진행하면 이 책의 내용도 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모듈을 읽어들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모듈은 크게 구분을 하면 세 가지 방법으로 읽어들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import module이라는 형태로 읽어들이는 것입니다. 이렇게 import module로 읽어들이게 되면 모듈이라는 것을 식별자로 읽어들이게 됩니다. 따라서 이 모듈이라는 것을 활용해서 모듈 내부에 있는 대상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방법은 모듈을 다른 식별자로 읽어들이는 방법입니다. 지금 화면과 같이 import module as 뭐라고 읽어들이게 되면 모듈을 뭐라는 이름의 식별자로 읽어들입니다. 그러면 뭐하고 점을 찍었을 때 관련된 대상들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모듈이 갖고 있는 특정 대상을 식별자로 읽어들이는 방법인데요. From module import 변수 함수 클래스라고 입력을 하게 되면 이 변수 함수 클래스라는 대상을 읽어들여서 식별자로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가장 뒤쪽에 있는 것들을 식별자로 읽어들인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수학이라는 관심사를 카테고리로 묶은 Math라는 모듈을 기반으로 각각의 것들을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Math라는 모듈을 import math를 읽어들이게 되면 math 점을 찍었을 때 수학이라는 관심사와 관련된 대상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sine이라든지 math. cosine이라든지 math.tangent라든지 math.ceil이라든지 math.floor 같은 기본적인 수학 관련 함수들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Sine은 사인 값을 구하는 함수, 코사인도 코사인 값을 구하는 함수, 탄젠트는 탄젠트 값을 구하는 함수, ceil 함수는 올림하는 함수, floor는 내림하는 함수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math가 어떠한 대상을 갖고 있다는 것을 생각하기보다는 어떤 문법을 사용해서 math라는 모듈을 읽어드릴 수 있는지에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코드를 실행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코드를 저장한 다음에 실행하게 되면 지금 화면과 같이 사인 값, 코사인 값, 탄젠트 값, 올림 값, 내림 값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두 번째 문법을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math를 계속 math 점, math 점, math 점, math 점, math 점이라고 찍는 것이 조금 불편하다라고 생각이 든다면 import math as m 같은 형태로 다른 식별자로 읽어들이시면 됩니다. 이렇게 코드를 입력하면 m.sin이라든지 m.cosine이라든지 m.tangent라든지 m.ceil이라든지 m.floor 같은 코드를 사용해서 모듈 내부에 있는 대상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뭐 실행 결과는 똑같을 것이기 때문에 따로 언급하지 않도록 하겠고요. import math as m 같은 형태의 문법을 사용할 수 있다. 이 부분에 주목을 해서 코드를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문법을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이거는 앞에 모모점을 찍기도 귀찮은 경우에 사용됩니다. 자주 사용하는 함수가 굉장히 한정적일 때 필요한 것만 읽어들여서 사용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from math에서 import sin, cosine, tangent만 읽어드리겠다라고 한다면 앞에 뭔가를 찍을 필요 없이 사인이라든지 코사인이라든지 탄젠트라든지를 곧바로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뭐 굉장히 간단한 내용들이죠. 그래서 지금 화면에 있는 세 가지 방법을 사용해서 모듈을 읽어드릴 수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문법이 이렇게 많이 나오게 되면 사용 구분을 어떻게 해야 되나요? 라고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기본적으로는 첫 번째 방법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모듈에 따라서 특정 모듈에서 다른 사람들이 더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서 데이터 분석에서는 pandas라든지 numpy라든지 TensorFlow 같은 모듈들을 많이 활용하게 되는데요. 이 모듈들은 공식 문서를 보시나 어떤 책을 보시나 인터넷에 있는 글을 보시거나 유튜브에 있는 영상을 보나 모두 import 뿅뿅 as pd라거나 np라거나 tf라든지 줄여서 모듈을 읽어드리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러한 대세에 따라서 여러분도 이러한 대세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또한 인터넷에 있는 데이터를 읽어들여서 분석할 때 사용하는 Beautiful Soup라는 모듈이 있는데요. 이 모듈은 사실 bs4라는 모듈 안에 들어있는 클래스입니다. 그런데 이 Beautiful Soup의 공식 문서를 보시나 어떤 책을 보나 인터넷의 글을 보나 유튜브 영상을 보나 모두 from bs4 import beautiful soup라는 이름의 코드로 모듈을 읽어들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이러한 대세에 따라서 이러한 방식으로 모듈을 읽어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모듈에 따라서 이러한 대세들이 하나하나 다르기 때문에 방금 살펴보았던 세 가지 문법을 모두 기억해 주셔야 모듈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 모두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되겠고요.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